이 문제를 풀기 전에 대각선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게요. 대각선은 이웃하지 않는 꼭지점끼리 이은 선분이에요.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끼리 이은 선분이야. 꼭지점끼리 이은 선분, 이은 선분을 대각선이라고 해. 그러면 삼각형에서는 대각선이 하나도 못 나오지. 왜? 요 꼭지점, 요 꼭지점, 요 꼭지점 다 이웃하고 있어요. 이웃하지 않는 꼭지점이 없기 때문에 삼각형에서는 대각선이 나오지 않고, 사각형에서 볼게요. 사각형에서 보면 이 꼭지점에서 이웃하지 않는 거, 얘랑 얘랑은 이웃하고 있으니까 안 되니까 이렇게 갈 수 있어. 이 꼭지점에서 이웃하지 않는 꼭지점은 하나밖에 없어. 일로 가는 거지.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웃하지 않는 것, 얘 하나. 이렇게 가야 되겠어. 그러면 사각형일 때에는 무엇을 빼주면 되냐면 3을 빼주면 되겠다. 이 3은 뭐냐? 자기 자신 이웃하는 두 개. 이렇게 해서 3을 빼주면 여기 한 개가 뭐냐? 1이 나오죠. 이 1은 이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수야. 다시 말하면 n각형이다. 그러면 n각형이면 n각형에서 뭐를 빼주냐면 3을 빼주면 얘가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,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수가 나오는 거지. 이 3은 뭐라고? 자기 자신 그리고 이웃하지 않는 꼭지점 두 개를 빼주면 3이야. 그래서 오각형에서 볼까? 오각형에서 보면 요 꼭지점에서 이웃하지 않는 거, 얘 이웃하니까 이웃하지 않는 것은 이거, 이거가 되겠다. 그러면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수는 n-3 해줘서 이 n의 값이 얼마였지? 오각형이니까 5 마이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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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 해주면 2 이렇게 나오겠다. 이 2는 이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수인 것이야. 그러면 이렇게 대각선을 그어보고 나면 삼각형은 몇 개 나오냐면 하나, 둘, 셋. 이렇게 나눠지는 삼각형은 몇 개가 나온다? 3개. 이 삼각형의 개수도 공식으로 한번, 뭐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공식이라고 그럴 건 없고, 여기서 n각형에서 뭐를 빼주면 하나, 둘, 셋이 나오려면 2를 빼주면 이렇게 생겼을 때 나오는 삼각형의 개수 3개. 육각형에서 한번 해볼게요. 육각형에서 보면 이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, 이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는 얼마라고 그랬지? n-3이라고 그랬어요.
n-3. 그래서 여기 육각형이니까 6-3 해주면, 6-3 해주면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수는 3개야. 하나, 하나, 둘, 셋 이렇게 되죠. 이렇게 대각선을 그렸을 때 나오는 삼각형의 개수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 어떻게 구해준다? n-2 해줘서 몇 개가 나온다? 4개가 나오겠죠. 왜? 육각형이니까 n 대신에 무엇을 넣어야 돼요? 6을 넣어야 돼. 그럼 이것을 알고 이제 문제를 풀어봅시다. 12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수가 A개래. 그러면 A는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수 어떻게 구한다라고 그랬지? n-3이라고 그랬어요. N은 얼마? 12-3. 그래서 A의 값은 얼마? 9가 돼야 되겠다. 그리고 이때 생기는 삼각형의 개수 B. 이때 삼각형에 생기는 개수 B는 어떻게 구한다고 그랬어, 선생님이? 아까 여기 있네. n-2 해주면 된다고 그랬죠. 여기 얼마? n-2. 몇 각형이야? 지금 12각형이니까 12-2 해주면 B의 값은 얼마가 된다? 10이 돼야 되겠죠. 그래서 A 플러스 B의 값은 얼마? A의 값이 9 플러스 B의 값이 얼마? 10. 그래서 19가 되겠다.